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삼백칠 일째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목적, 즉 우리가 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짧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우리는 사실 그냥 어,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냐 하는 생각을 잘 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은 나의 존재, 나의 가치를 들여다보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냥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일부 극소수지만은 끊임없이, 예를 들어 정년 후에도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 나가는 사람들이 있죠. 그분들은 자기의 나름대로 소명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분들입니다. 이 멈추면 비로소 쓰러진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내가 달려나갈 때 한 발짝 한 발짝 걸어나갈 때, 물론 어, 불편한 날, 때론 힘든 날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아랑곳하지 않고 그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꾸준히 매일 한 걸음씩 걸어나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 분들은 사실 지치지 않죠. 그리고 늘 얼굴, 아, 표정도 밝고 좋습니다. 그리고 설마 설상 어려운 일이 찾아오더라도 일반 사람보다는 훨씬 더 잘 아, 보낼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는 분들입니다. 아, 만족한 삶, 삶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 또 다른 나를 시험해가면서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아는 후배를 만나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음, 교회에 모이는 모임 중에 그 친구는 사십 대 후반인데요. 칠십 대인 대학 교수님도 뭐 한 달에 몇 번씩 만나서 차를 마시고 얘기를 해 나간다고 합니다. 아, 그분은 정년 은퇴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겸손해 하시고, 어, 지금도 계속 그 무언가를 배우기 위해서 어, 노력하고 살아, 삶을 살아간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본인도 그런 분을 본받고 싶다. 아, 어떻게 저렇게 우리의 산지식이라고 할 수 있는 대학 교수까지도 하셨는데도 매사 저렇게 겸손해 하시고 아직 부족해 하는 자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지금도 그 무언가를 배워나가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뭔가를 찾아나가서 도움을 주는 그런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실 배우려고 그리고 내가 알려고 하면은 그 한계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많죠. 그리고 우리는 알아가면서 우리가 배우면 배울수록 우리는 나 자신이 더 모르는 것을 모르는 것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기에 사실 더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어떤 것도 어, 배우려고 하지 않는 순간 내가 아는 것들이 어, 그냥 진실인 양, 내가 아는 것들이 최고인 양, 내가 아는 것들이 모든 것인 양 우리는 어, 거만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면 알수록 더 겸손해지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에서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어린 아이들이란 스스로 무엇인가 원하면서도 무엇 때문에 원하는지를 모른다고 한다. 이 점에 관해서는 박식한 교사들이나 사부들의 의견이 일치하고 있다. 그러나 어른들도 어린애들과 마찬가지로 이 지상을 정처 없이 비틀거리고 돌아다니며 자기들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조차 모른 채 이렇다 할 목적에 따라 행동하지 못하고 과자나 흰 자작나무 회초리에게 지배당하는 실정이다. 그렇습니다. 목적에 따라 행동하지 못하고 과자나 흰 자작나무 회초리에 지배당하는 실정이다. 그래서 우리는 뭔가 내가 이루고자 하는 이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이 목적이 뭔지 모를 때에는 그냥 한번 지금 조용히 시간을 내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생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게 생각을 하더라도 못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럴 때는 너무 막 거대한 그런 걸 찾지 마시고 지금 작지만은 사소한 건 하나라도 내가 이루고자 하는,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무엇이 있다면은 그것을 찾아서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행함을 실천하다 보면은 어, 그 다음 행해야, 행해야 될 게 자연스럽게 떠올려지고 생각이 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계속 계속 매년 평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내가 목적이 없이 그냥 매일매일 하루를 산다는 것은 여기 표현대로 과자나 흰 자작나무 회초리에게 지배당하고 있죠. 즉 타인의 그리고 이 세상의 흐름에 내가 주인이 되지 못하고 계속 그들의 시키는 그 이끌림을 당하는 삶, 그래서 늘 피곤하고 힘든 삶, 내가 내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하는 삶, 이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작지만 그 어떤 것을, 그게 한 달 목표가 될 수도 있고 일 년 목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무엇이든지 작은 것 하나를 찾아서 내가 내 스스로 이 길을 스스로 걸어나가는 이 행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은, 그렇게 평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내가 어떻게 걸어나가야 될 것인지 길들은 자연스럽게 나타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반드시 알아차리시고 오늘부터는 이 세상의 주인이 내, 나라는 것을 아시고 내가 주체적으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게 불가능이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매일 독서와 글쓰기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매일 로고 공모전에 참여했고 로고를 만들었다. 매일 일곱 시간 동안 로고를 분석하고 공부하였더니 대한민국 일 등 로고 디자이너 되었고 내가 원하는 경제적 부를 달성하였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문의가 넘쳐났고 계약이 성사되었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돕는 데 실천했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목적 없는 목표 없이 항해하는 것은 우리가 정처 없이 그 넓은 망망대해에 돛단배를 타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바람이 이리 불면 이리 가고 저리 불면 저리 오고 비바람이 오면은 비바람을 맞고 폭풍우가 치면 그대로 전복되고 말죠. 그렇지만 내가 어느 곳을 가겠다 하는 이 목적, 목적이 있어야만이 이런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내가 내 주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될 때 힘듦과 괴로움은 찾아 참아낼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부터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작은 것 하나부터 해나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